안녕하세요 지구인 가족 여러분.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음식.
저는 올바.
저는 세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지구인에게 귀한 선물을 주신다는 분이 계셔서 수원이에요. 멀리 오게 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선물일까요? 함께 하시죠. 고고.
저게 통기성이 좋거든요. 원래 몬스테라가 가습을 조심해야 되는데 저게 가장 이상적인.
음. 아 이거는 원래 이렇게 화분으로 나온 애인가요?
예.
아.
제 전용인가 보네.
그러게. 우리가 이쪽에는 관심이 우리가 그동안 비싼 식물에 대해서 아예 관심이 없었잖아. 돈이 없으니까. 아, 저희는 7년 전에 같이 셋이 같이 귀농했다가 사기 맞아가지고 네, 지금 죽지 못해 살다가 <laughs> 그래서 우리는 비싼 식물을 접할 기회가 없었어, 그치?
예. 예, 얘기 들었어요. 근데, 시간 지나면은 다 해결돼요. 지나고 나면은 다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음.
아예 숨기려면은 그냥 그거 신고하는 거 있잖아요. 그 뭐, 그 나 빚 못 갚겠다. 그거
아,
아, 맞아.
신고해버리면 돼요.
화살!
예.
들어 누워라.
우후.
그러 놓으면 돼요. 뭐, 또, 그,
들어 누워.
들어 누워.
그냥 솔직하게 살면 돼요. 하다 하다가, 어, 나, 나 책임 못 져? <laughs> 그러면 되는 거지. 뭐.
하긴 나라가 지금 나를 책임 안 지어주고 있잖아. 난서
깔아요. 그 다음에 녹소토. 이게 녹소토.
녹소.
녹소토
예. 그 위에 흙을 넣는데, bark 40%, 소나무 bark.
네. 네네.
아,
예.
바크 40%.
이거는 40%, 펄라이트 40%, 무비상토 30%. 무비상토, 비료 없는 상토.
로비.
아.
Bark 40%,
아,
어, 어차피 책책으로 예, 여기다 여기다 쓰면 예.
펄라이트. 예.
어? 아, 그래서 선생님 이렇게 좋은 책에 이, 이, 이런 안 되죠.
아, 그, 아 여기다 써도 돼. 아, 써 써도 돼.
네? 헐.
여기.
오케이.
이걸 섞은 거를 갖다가 여기다 넣어요.
네. 아, 이미 이거 얘를 섞어서 혼합 얼마나 넣어요?
어, 이거 넣어요.
채우는 건 얼마나?
한 절반 정도 올라오게.
반.
그 다음에 다시 녹소토.
대리.
대리 2cm 최고.
그리고 나서 식물을 심고 이거를 예, 채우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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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세팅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얘들은 직사광선을 쬐면은
아, 하는구나.
아, 음,
어, 녹아요. 잎이 타.
어,
아, 그래서 그늘에서 자라는 애들이라 가지고 열대
음. 그럼 혹시 실내 창가가 없는 데라면 인위적으로 등 해주면 도움이 될까요?
빛 플러스 식물 성장 등.
음.
음, 얘들은 뭐에 관련이 있냐면 무늬에 관련이 있어요.
음,
초록이 많으면 햇빛을 많이 보면은 그 여기에서 무늬가 있는 게 나와요.
햇빛을 많이 받아요?
어,
햇빛을 많이 받아야 무늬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리고 무늬가 얘처럼 흰색이 많으면은 그늘진 데서 키워야지 그 다시 초록이 좀 많아져요.
네. 음, 네.
아, 그걸 조절해야 되는구나.
예. 그 빛을 할 때 위에서 쬐는 게 아니라 옆에서 왜 그러냐면은 줄기에서 바코드가 있잖아요.
그냥. 어, 맞아. 바코드 얘기하더라. 음,
이 바코드를 키워가면서 이 바코드를 관리를 해줘야 돼요.
음,
어,
그래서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시려면은 햇빛에 노출을 시켜서 아, 무늬를 갖다가 어떻게 뺄 것인지 그 해야지
어, 음, 음,
아, 아,
상품성이 있으니까.
그 사람의,
그러니까, 그럴 것 같
그러면 빛에 대한 정리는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하고 그 다음에 온도 온도 얘들은 열대성 식물이에요.
네.
음,
그래서 한국에서는 6월달, 7월달, 8월달 요때 잘 자라요. 6월달, 8월달에서 잘 자라는데 얘들 식목일은 6월 6일 현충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음.
그때서부터 8월 말까지는 일주일에 물을 두 번 정도 줘요.
많이 주네.
겨울에는 창가 쪽이 22도 정도 되거든요.
음,
난방이 되는 가정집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때는 그 한 달에 한 번 줘요.
네.
그렇지 않으면 뿌리가 썩어서 죽어요.
아, 너무 많이 줘도 또,
음.
어, 물에 잘 안 마르니까 흙이 20도 밑으로 내려가는 사무실 같은 경우는 물을 주면 죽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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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할머니들이 이런 걸 갖다가 잘 못 키우는 이유가 열심히 물을 많이 줘요.
아,
음.
어, 많이 주기 때문에 식물이 그 뿌리가 썩어서 죽거든요. 그러면 온도와 물 주기는 얘기가 됐죠, 대충.
네네. 네.
대체적으로 알비료를 줘요.
알비료.
알비료.
예, 이게 편해요. 저처럼 많이 키우면은. 그래서 봄하고 가을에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음.
흙을 교체. 얘가 편하긴 한데 그런 단점이 있어요. 대체적으로 열대성 식물은 봄하고 가을에 꼭 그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물, 물을 주잖아요. 여기에다가 물을 받아서 하루 정도 지난 다음에 물을 줘야 돼요.
아,
왜냐면 염소를 제거를 해야
아,
아, 진하고
되니까. 수돗물.
염소 제거.
수돗물?
예. 그리고 나서 예, 설탕 찌꺼기 당밀이 있어요.
네네.
아,
당밀에다가 예를 들어서 1번 퇴비, 2번 막걸리, 3번 EM 발효액 해가지고 얘들 한 스푼을 넣어서, 그러니까 미생물이죠.
퇴비. 막걸리.
그 퇴비차.
저희 그런 거 식물에 줘본 적 있어서 알아요.
예, 예. 미생물은 뭘 좋아하냐면 설탕을 좋아해요.
네네. 아, 그래서 당밀 넣는구나.
예, 예.
희석, 희석해서 그걸로 물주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뿌리는 물을 주면은 얘들은 좋아해요.
음,
뿌리가 이제 커져요. 얘들은 기본적으로 습기가 있으면은 습기를 따라서 가요.
아, 가는 걸.
그 화분에다가 이거 더블 T를 갖다가 꽂아 놓으면은 얘들이 이런 식으로 따라가서 밑에서 뿌리를 번식을 해요.
아, 그렇게 하시는 거구나. 얘네 뿌리가 하나가 그럼 가- 가면은 거기서 이제 또 새로운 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걸 왜 하냐면은 이게 뿌리가 나오면은 밑에서 번식을 했다. 그럼 밑에를 잘라요. 그리고 이걸 팔아먹어요.
음. 네네.
예, 밑장 빼기라고 하거든요.
<laughs> 네.
아, 밑장을 빼요.
네네. 여기 밑에 물 있어. 지금 화분에 물 꽂아놓은 거야.
예, 예. 이게 녹소토거든요.
네네.
이제 지금 식물을 빼서 그런데 이게 좀 지나면은 이런 식으로 뿌리가 물 따라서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제 꽂아 놓으면 이제 뿌리가 생겨요. 녹소토하고 세척마사, 뿌리를 가장 잘 내리는 거는 녹소토하고 세척마사가 제일 좋아요.
음,
세척마사토.
그럼 자른 다음에는 여기다 꽂는 게 좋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어제 꼽았는데
네.
음,
지금 뿌리가 없어요.
자르네. 오.
예, 그냥 꼽으면은 지나면은 뿌리가 나와요.
오. 이렇게 뿌리가 안 나왔는데도 잘라서 번식이 가능하단 말씀이세요?
그렇죠. 두 가지 방법. 녹소토 꽂이, 물꽂이.
아, 물꽂이도 많이 하더라고.
물꽂이는 겨울 중심으로 많이 하고 녹소토는 여름 중심으로.
여름에.
왜 그러냐면은 여름에는 벌브가, 이걸 벌브라고 하거든요.
음.
이게 잘 녹아요.
네네. 얘 지금 물에, 물에 안 닿게 해놓은 거예요?
예, 예. 밑에서 습기가 올라오게끔.
습기가 올라.
아,
어. 이게 얼마나 다 현기증 나요. 이렇게 하나가 4, 50 하더라고요.
ip사, ip사귀 하나에?
근데 이게 무늬 예쁘게 나오고 막 그런 거는 다 막, 어, ip사귀 두 개에 막 무늬 예쁘고 막 예쁜 화분에 심어놓은 거는 다 150.
응, 더 비싸겠지.
요거 난석하고 요거 그 차에 실어야 될 텐데.
오, 감사합니다.
우선 이거 쉬어요.
이거
와,
냉장고인데. 그리고 얘들 셋은 키우면서 이 무늬를 만들어내요.
아,
아.
아, 열심히 노력을 하셔가지고.
얘 아직 기미가 있어.
아, 아.
<laughs> 해를 좀 보게 하면 된다는 거죠.
그 근데
네.
바코드에 좀
얘들이나 얘들이나 똑같은 유전자예요.
그렇죠.
찾는 소비자는 이 모양만 보는 거고 그러니까 예, 이런 거는 그 눈에 안 차거든.
맞아요.
마음에도 안 차고.
눈에 안 차.
근데 마음에 차게끔 세 개를 빛을 각자 위치에서 틀리게 해가지고서 연구를 하시라고.
아, 아, 어떻게 나오는지 모양이.
예, 어, 공부용으로.
응.
직사광은 안 되고 이렇게 유리 한번 통한 빛은 되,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 밝은 빛은 음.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예, 예, 예.
얘도 아직 <laughs> 얘도 기미가 있어. 기미가 있어. 오케이.
뭐 또 새로 나오고.
그래서.